오월 셋째 주 스승의 주일 예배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거룩한 주일 우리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샬롬으로 세 번, 저를 향해서 한번 샬롬, 여러분들 자신을 향해서 한번 샬롬, 옆 사람을 향해서 샬롬, 우리 샬롬으로 세 번 한번 인사해 볼까요? 같이 시작. 샬롬, 샬롬, 샬롬. <laughs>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에선 도무지 경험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자녀들에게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샬롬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지요. 그리고 오늘은 가족, 어, 그 다섯 번째 시간, 그, 그 가족 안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어떤 가족 다섯 번째 어머니입니다. 우리가 읽고 보고 배우고 있는 이 성경책은요, 정말 독특한 책입니다. 무려 삼천여 년 전에 쓰여진 책이고, 모세가 남긴 모세 오경의 경우 학자들은 적게 잡아도 삼천오백여 년 전에 기록된 기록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래된 책임에도 성경에는 꽤 많은 여성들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것이 굉장히 신기한 것인데요. 성경에 보십시오. 태초에 아담 곁에 하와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의 사, 아내 사라를 비롯한 수많은 여인들의 이야기가 성경에는 등장하고 있죠. 이것이 굉장히 신기한 것은 고대의 여성은 대부분의 국가와 문화에서 남자보다 못한 대우를 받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성에 대한 기록 자체가 굉장히 희미합니다. 대부분의 기록이 남성 중심으로 되어 있고 여성에 대한 인식 자체가 남성의 소유물처럼 여겨졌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배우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분명히 남성이 있습니다. 남성들 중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맺어지고 그들을 통해 이야기가 전개되죠. 하지만 그 여성 이야기들 가운데 여성이 빠짐없이 등장합니다. 그것도 어떤 여성? 어머니가 등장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어떤 위대한 인생도, 하나님께 붙들려 위대하게 쓰임받은 어떤 대단한 남자도요, 어머니라는 여성을 통해서만 이 땅에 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어머니만 가지는, 아버지는 가질 수 없는 어머니의 위대함이죠. 오늘 성경의 본문에도 한 어머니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은 지난주 우리가 나누었던 이삭의 삶에 위로를 주었던 여인 리브가입니다. 리브가는요, 원래 밧단 아람이라는 곳에 살았지만 그곳까지 찾아온 아브라함의 종 이야기를 듣고 가나안 땅에 시집 오기로 결정합니다.
아무도 아는 사람 하나도 없었던 땅, 그곳에 담대히 갈 것을 결정하고 따라오게 되죠. 심지어 창세기 이십사 장에 보면 참 대단한 것이 아브라함의 종이 그 밧단아람에 도착한 것이 저녁 때거든요. 저녁 때에 리브가를 만나서 이 리브가의 가족들과 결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 일찍 리브가를 데리고 가나안 땅에 데리고 간다고 해요. 만난 지 만 하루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그 딸을 납치하듯이 데려가려고 하니까 온 가족이 반대하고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요, 이 리브가요, 떠나, 이 리브가가 떠나기로 결정해요. 믿음으로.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결단한 여인 리브가. 어쩌면 다시는 내 부모님을 만날 수 없는 자리로 가는 건데도요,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하고 떠나 이삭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한 가정을 이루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맺어진 가정 가운데 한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니까 그 가정에 아이가 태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결혼한 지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아이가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이십 년 만에 이 리브가가 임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쌍태를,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 쌍둥이가 유명한 야곱과 에서이죠. 이, 아, 이 아들들이 얼마나 대단했었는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들은 태 속에서부터 장난이 아니에요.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 내가 어찌할꼬 하고 여호와께 묻자온대 아버지 이삭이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태 속에서 너무 싸운다는 거예요. 뭐 설마 그 아이들이 그 엄마 뱃속에서 뭐 탯줄을 잡고 싸웠겠습니까? 그건 아니겠죠. 아무래도 당시 리브가가 이십 년 만에 아이를 낳으니 노산 아닙니까? 노산. 노산인데 뱃속에 태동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도한 것이죠. 심지어 나올 때 쌍둥이니까 둘이 같이 나오는데 첫째 에서는 몸이 붉고 털이 많은 거예요. 아주 숱이 많은 거예요. 저는 그런 아이들 보면 참 부럽습니다. 참 부... 네, 어쨌든요. <laughs> 그래서 이름이 에서예요. 에서. 에서 뜻이 뭐냐면 털이 많다, 거칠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보니까 태어나는데 그 형 에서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발목을 잡았다라, 잡았다라는 의미로 야곱이라고 짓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건 어쩌면 부모님의 실수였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시대는 이름이 굉장히 많은 것을 좌지우지하는 시대였거든요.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아, 이름을, 아이 이름을 털이 많다고 지으나 발목을 잡았다 지으나 뭐 그게 그거 같은 이름 아닙니까? 그러나 고대에는요, 털이 많다는 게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거칠다, 거칠다. 거친 남자. 그러니까 뭐 힘이 강력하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형성되어 있는 거예요. 또 발꿈치를 잡았다, 이건요, 뭔가 비열하고 뭔가 남을 속이는 이미지를 갖고 있어서 그래서 사기꾼이라는 뜻도 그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 아무 뱃속에서, 아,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 뱃속에서, 네, 좀, 아무것도 모르고 엄마 뱃속에서 십 개월 동안 있다가 태어났는데 한 명은 장자가 되고, 아니 같이 태어났는데 한 명은 차자가 된 것도 억울합니다. 그런데 나와 보니까 한 명은요 용사의 이미지예요. 막 힘이 세고 강력하고, 그런데 한 명은 악당의 이미지예요. 뭐 사기꾼이고 비열하고. 그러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게다가 과거에는요, 사실 지금이야 뭐 쌍둥이가 굉장히 많지만 옛날에는요, 쌍둥이들이 태어나면 그, 그런 이미지가 있었어요. 어떤 이미지가 있었냐면 미신적인 의미에서 그 쌍둥이가 태어나면 둘째가 첫째 것을 뺏어 먹는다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르신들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한 삼십여 년 전에, 삼십여 년 전에 그 우리 한국에 엄청난 드라마가 하나 있었어요. 무려 시청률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이르렀던 그, 그 드라마가 있었는데 제목이 아들과 딸이에요. 혹시 아십니까? 웃으시는 분은 다 아시는 거예요. 그 아들 이름이 뭐인지 아십니까? 귀남이, 귀남이. 귀하다 그래서 귀남이. 그 딸이 태어났잖아요. 근데 딸이 이름이 후남이에요. 후남이. 아니 왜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까? 지금 같으면 쌍둥이로 아들 딸 낳으면 뭐 동네 자랑이 될 만한 경사 아닌가요? 근데 당시에는 그런 인식이 있었던 거예요. 아마 고대 이삭의 가정에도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됐을 겁니다. 쌍둥이가 태어났으니까 둘째가 형의 걸 뺏는다는 이미지에서 그 야곱이라고 이름 지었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이미지가 그들의 인생을 바꿔버린 거예요. 애곱, 에서와 야곱의 인생이 이름 때문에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의미심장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에서는 사냥꾼이 되어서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왜요? 이름이 에서예요. 거친 남자입니다. 힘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밖에 나가서 사냥하는 것이죠. 그런데 야곱은요, 야곱은 안 나가는 거예요. 밖에 안 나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름이 사기꾼이에요. 아, 누가 이름을 물어보면 저 사기꾼인데요, 야곱인데요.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러니까 밖에 나갈 수가 없이 장막에 거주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야곱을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조용한이라고 표현하니까 사람들이 이 조용한이 내성적인 성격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 이 단어는요, 원어로 보면 내성적이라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 단어는요, 원래 탐이라는 단어예요. 뜻은 이런 뜻입니다. 완벽한, 아주 성실하고 착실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은 내성적인 사람이 아니라 아주 성실하고 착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도 장막에 있는 겁니다. 왜요? 이름이 야곱이니까요. 그런데 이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아버지는 장남 에서를 사랑하는 겁니다. 어머니는 야곱을 사랑해요. 왜 이렇게 나뉩니까? 여기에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차이가 등장하는 거예요. 아버지들은요, 보통 과정보다는 결과를 봅니다. 결과를. 그래서 함께 생활하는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외향적이고 남자답고 거친 남자인 에서를 아버지 이삭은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무래도 그 결과가 사냥감으로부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머니들은요, 어머니들은 원래 약한 자녀에게 마음이 가요. 야곱이 왜 안 나가는지 다 아는 겁니다. 그 아는 어머니에겐 둘째에게만 마음이 가는 겁니다. 안타까운 거죠. 안쓰러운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한 가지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 유명한 야곱의 형님 축복 강탈 사건. 물론 이건 제가 이름 붙인 겁니다. 이 이삭은 이삭은 장남 에서를 사랑했으니까, 게다가 장남이니까 그를 축복하고자 하죠. 그러나 야곱이 그 꾀를 써가지고 아버지를 속이고 형님을 속여서 그가 받아야 될 그 축복을 가로채는 사건. 그러나 원래 이 제목은 틀린 제목이죠. 이 사건의 진실은 원래 이 제목이 이래야 돼요. 리브가의 첫째 축복 둘째에게 몰아주기. 이게 훨씬 정확한 겁니다. 그러니까 리브가가, 리브가가 한 거예요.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하려던 그 사실을 리브가가 듣게 됩니다. 그리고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즉 내 아들아, 내 아들 야곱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그러니까 어머니가 아주 주도적으로 강권적으로 자기의 둘째 아들 야곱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드릴 요리도 리브가가 다 준비해서 직접 만듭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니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의 축복을 빼앗도록 종용한 것은 전적으로 어머니 리브가였습니다. 오히려 야곱은요, 두려움이 있었어요. 아버지를 속이다니요. 아버지를 어떻게 속여요? 그래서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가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님, 아버지 속이다 걸리면 저 저주받을 수 있어요. 어머니, 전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하는 말이 충격적이에요. 어머니가 뭐라고 얘기하면 십삼 절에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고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어머니가 뭐라고 얘기하면 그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까 너는 내 말대로만 해서 너는 축복을 받아라. 아니, 어머니 리브가는 왜 이렇게까지 야곱에게 애를 쓰고 야곱이 아버지의 축복을 받게 하려고 노심초사하는 걸까요? 그 둘째 아들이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 그 둘째 아들을 축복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 연약한 아들, 안쓰러운 그 아들의 삶을 복주고 싶은 것이 어머니의 마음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어머니라고 생각해요. 세상의 모든 어머니들은 이상하게도 자녀들에 관하여 무언가 죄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자녀가 아프면 그것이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자녀에게 무슨 일이 있으면 그것이 내 탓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꽤 오랫동안 어린이 사역을 했었고 청소년들 사역을 했었고 그러면서 많은 어머님들을 상담했었고 만났었습니다. 그런데 거의 비슷하세요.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아플 수 있죠. 아플 수 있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건강해 보이는 아이도 과거에는 뭐 아토피라든가, 요즘 아토피가 얼마나 많습니까? 장이 약하기도 하고요. 시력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잠을 잘 못 자기도 하고요. 때로는 배변이 잘 안 되기도 해요. 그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책임을 어머님들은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뭘 잘못했구나. 내가 뭘 잘못 먹였구나. 그러면서 눈시울을 붉히세요. 제가 고민해봤습니다. 왜 어머님들은 자기 탓이라고 생각할까? 아이는 정확하게 아버지와 어머니의 유전자를 절반씩 가지고 태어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머님들은 그 자녀들을 더 가슴에 품고 자신을 탓하며 아파하세요. 그래서 제가 고민해보니까 아무래도 뱃속에 십 개월 동안 엄마 뱃속에만 있잖아요. 사실 아빠 뱃속에 오 개월, 엄마 뱃속에 오 개월 이렇게 있으면 참 좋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아빠 뱃속에만 딱 십 개월 있다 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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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엄마 뱃속에만 딱 십 개월 있다 보니까 엄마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먹었던 음식이, 내가 들은 음악이, 내 마음의 상태가 이 자녀에게 영향을 미쳐서 그렇게 될 수 있었겠다 생각하는 거예요. 심지어 아이가 편식을 해요. 그러면 아, 나 때문인가? 내가 당근을 안 먹어서 얘도 당근을 안 먹나? 내가 콩을 안 먹어서 얘도 콩을 안 먹나? 아이가 다른 아이들보다 걷는 게 느리면 아, 이게 나 때문인가? 내가 교육을 좀 덜 시켰나? 내가 태교를 잘못했나? 말이 늦어도요, 그 모든 것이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면서 아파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그 모든 것이 어떻게 어머니의 탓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우린 다 알고 있어요. 그건 그때 어머니의 최선이었다는 거예요.
어머니는 항상 최선을 다했죠. 제가 보니까 임신하여 퉁퉁 붓는 몸을 가두지도 못, 가누지도 못하는 가운데 태교가 중요하다며 취미에도 없는 클래식을 듣고 그 좋아하는 그 커피를 끊어가며 매운 음식 끊고 짠 음식 끊고 어? 너무 먹고 싶어갖고 그걸 물에 타서 먹고 나중에 배가 부르면 똑바로 눕지도 못하고 옆으로 눕지도 못하고 밤잠을 설치며 시간을 보냈던 것을 남자들이 어떻게 이해하겠습니까? 그러나 아버지들은 그렇진 않죠. 그렇게까지 자식들의, 자녀들의 연약함을 고민하거나 그것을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 저만 그럴지도 몰라요. 우리 교회 모든 남자분들은 굉장히 다정다감해서 이렇게 또 다 공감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한국에서 남자들의 생활 자체가 자녀들과 많이 만나는 구조로 되어 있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어머님들은 끊임없이 자녀들을 만나니까 고민하는 거예요. 아마 리브가도요. 야곱의 어머니도 그랬을 겁니다. 이십 년 만에 가졌던 아들이 노산이 된 거예요. 쌍둥이였기 때문에 온 몸을 찢으며 태어난 그 두 아들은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아들이었겠죠. 그러나 어느 하나 아들 하나 사랑스럽지 않은 아들은 없었지만 둘째 아들은 어머니의 아픈 손가락이었던 거예요. 어머, 첫째는 아버지의 사랑과 인정을 받으며 사람들과 어울리고 심지어 장가도 갔어요. 부모가 원하는 여인들은 아니었지만 두 명의 아내와 가정을 꾸리고 이제 보란듯이 독립한 것이 에서의 삶이었다면, 둘째는 야곱은 여전히 나이가 충분히 찼음에도 장막 안에만 거하고 있는 겁니다. 나가서 처자들을 만나라고 해도 나가지 않고 집안에만 있는 아들, 속이 타는 거에 애가 끓는 겁니다. 자신은 안타까워 죽겠는데 남편 이삭은 에서만 칭찬하니 어머니에겐 야곱이 얼마나 안타까운 아들이었겠습니까? 실제로 성경에 나온 그 나이들을 학자들이 계산해 보니까 야곱의 형 에서의 축복을 그 가로채고 아버지를 떠나 밧단 아람으로 가는 그 나이의 시기는 약 칠십칠 세예요. 칠십칠 세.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머니 리브가의 결혼이, 결혼 후, 리브가가 결혼 후에 이십 년 동안 아이를 못 낳다가 아이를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니가요, 열다섯 살에 결혼했다 그래도 이미 백 살이 훌쩍 넘은 거예요. 어머니는 백 살이 넘었어요. 아들은 칠십 세가 넘어서 장막 안에 거하고 있는 상황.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까운 사-, 상황입니까? 그러니 어머니 리브가가 명령하는 거예요. 아니, 아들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제발 형의 축복이라도 내가 대신 받아라. 그 모든 저주는 내가 받겠다. 사실 저주뿐입니까?
저는 아픈 아, 자녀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내가 대신 아프게 해주십시오 라고 서원하며 기도, 어, 기도하는 어머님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부모는요, 특히 어머니들은 자녀의 아픔을 그냥 넘길 수가 없는 거죠. 아픈 자녀가 있는데 맛있는 음식이 목에 넘어가겠습니까? 지난번에 한 번은 다니엘 기도에 제가 간증 영상을 한번 혼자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한 어머니가 나와서 간증하는데 아이가 아픈데 떡볶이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떡볶이만 보면 아이 생각에 목이 메는 겁니다. 그것이 어머니 아닙니까? 성경의 어머니들도 오늘 본문의 리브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버지의 축복권, 그것도 장자에게 약속했던 그 축복을 뺏어서 동생에게 준다고요? 이건 잘못된 방법이죠. 그러나 둘째가 아직 가정도 이루지 못하고 독립하지 못한 둘째 아들이 그녀에겐 너무나 아픈 손가락이었고, 그래서 남편을 속이고 형 에서를 속여서라도 그 복을, 하나님의 복을 그 둘째에게 받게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 너는 복을 받아라. 이것이 어머니의 마음이고 어머니가 아들에게 할 수 있는 최선이었죠. 그 모든 저주는, 그 모든 아픔은 내가 감당하겠다. 방법은 틀렸는지 모르겠지만 이것이 어머니의 사랑 아닙니까? 그렇다면 고민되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잘못된 방법으로 축복을 받아도 됩니까? 이렇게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받는 축복도 유효할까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 말씀대로 야곱이 축복을 받습니까? 놀랍게도요, 야곱은 축복을 받습니다. 이 사실을 이삭이었던 그의 아버지가 인정합니다. 나중에 에서가 와서 모든 사실이 밝혀져요. 이삭도 모든 전모를 알게 되자 이렇게 외칩니다. 삼십삼 절에 보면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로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내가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기 때문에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럼 거짓으로 누군가를 속여서 축복을 받아도 된다면 이건 공의로운 하나님이 아니시네요? 아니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분명히 실수고 이건 잘못된 방법이 맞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선 야곱은 잘못된 방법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강탈해 갔기 때문에 그는 부모를 떠나 도망가야 했고 이십 년이나 고난의 길을 겪게 됩니다. 이것은 죄의 대가이고 누군가를 속였기 때문에 얻은 결과인 것이죠. 그러니 어머니도 실수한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더 아픈 시간을 이십 년 동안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이 어머니의 결단으로 말미암아 야곱이라는 인생, 사실 이전에는요 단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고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았던 그 야곱이라는 인생이 심지어 자신의 거짓말에 하나님의 이름을 가져다가 사용하였던 그 거짓된 인생이 오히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하게 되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야곱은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인생이었어요. 아니, 똑같이 태어났잖아요, 에서와. 쌍둥이였기 때문에. 그런데 에서만 인정받는 그 현실을 인정하기 싫었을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십 절에 이삭이 그 사냥감을 가져오자 이삭이 그의 아, 아, 야곱이 사냥감을 가져오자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가 뭐라고 대답했으면 아버지의 하나님 여호와가 나로 순조히 잡게 하셨다. 아버지 하나님, 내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내 하나님은. 왜 그렇습니까? 나를 이렇게 태어나게 하고 이런 사기꾼이란 이름을 갖게 한 그 하나님이 너무나 원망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거짓말에 기꺼이 그 하나님, 그 거룩하신 이름을 가져다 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이후에 어쩔 수 없이 밧단아람으로 도망가던 그 야곱은요, 이제 자신을 보호하던 부모님의 그늘이 없다는 걸 발견하고 벌거벗은 것 같던 그가 베델에서 돌베개를 자며 눈물로 자다가 그가 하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 이십에서 이십일 절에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무사히 돌아오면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라 이제 나의 하나님이 될 거라는 고백, 이것이 야곱의 첫 번째 기도였어요. 결국 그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게 된 것이에요. 포기하지 않는 어머니, 그 어머니의 기도로 말미암아 나이가 차고 장성했던 그가, 어쩌면 노쇠하기까지 했던 그 아들이 결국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고 야곱이라는 그 부끄러운 이름을 버리고 이스라엘이라는 영광스러운 이름을 가지게 되는 그 사건이 어머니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결국 그 어머니로 말미암아 야곱이 만난 것처럼, 그래서 어머니의 기도는 능력이 있는 겁니다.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어머니도 자녀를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초대 교회사에도 그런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 이천 년 역사의 가장 위대한 신학자라 불리는 어거스틴, 그는 자신이 쓴 참회록을 통해 자신이 얼마나 탕자였는지를 낱낱이 고백합니다. 젊은 시절 그는 굉장히 똑똑했어요. 그래서 카르타고라는 그 중요한 도시에서 유학 생활을 하며 한 여인과 동거를 하며 십팔 세에 이미 아들을 낳았었습니다. 그리고 마니교라는 그 이단 종교에 심취해서 하나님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시간을 살았습니다. 그때 위대한 어머니 모니카는 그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죠. 눈물로 기도하였습니다. 매일 밤 눈물로 지새웠죠. 그 눈물의 기도 속에 갑작스럽게 그 어거스틴의 귀에 들려온 한 아이의 음성, 듣고 읽어라.
그 음성을 듣고 성경을 펴서 읽은 말씀이 로마서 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이고, 그 말씀을 읽고 뒤집어져 회심하여 위대한 신학자이자 설교가가 된 사람이 어거스틴이죠. 리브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녀의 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그녀는 알았어요. 물론 그녀의 방법이 잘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잘못 결정할 수 있죠. 어머니의 결정이 항상 옳을 수 없는 것은 우리는 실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틀릴 수 있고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실수하지만, 우리는 잘못 결정할 때가 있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의 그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께 담당시키신 그분은 우리의 모든 실수조차 사용하시기 때문이죠. 결국 어머니는 옳은 방법을 취한 것이 아니었지만 그녀의 최선, 연약하고 나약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던 그녀의 최선을 통해 하나님은 이렇게라도 이삭을 축복하셨고 그 축복의 말씀대로 그의 삶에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어머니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알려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걸 망설이지 마십시오. 교회를 싫어한다고요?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겐 하나님이 꼭 필요하고 이를 위해 어머니의 기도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가 그렇게 위대한 선지자였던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을 낳았고, 엘리사벳의 기도가 세례 요한을 낳았고, 믿음의 아들 디모데는요, 어머니 유니게와 그의 할머니 로이스로부터 그 믿음을 이어받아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자 초대교회의 위대한 지도자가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니 우리 교회 모든 어머니 여러분, 어머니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어머니까지 포기하면 뭐 붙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물론 그렇다고 아버님들에게 포기하라는 건 아닙니다. 아버님들도 기도하셔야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위하여, 사랑하는 자녀를 위하여, 부모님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해 주십시오. 포기하지 마시고 내버려 두지 마시고 끊임없이 권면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헛되지 않은 것은 우리 주님, 우리 예수님이 누구보다 어머니의 마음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 눈물의 의미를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채찍에 맞으시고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를 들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며 자신을 위하여 가슴을 치며 울던 여인들에게 그 힘겨운 입을 떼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주님은 죽기까지 그들을 걱정하셨습니다. 나를 위하여 우는 여인들에게 너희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하여 울어야 된다. 그런 주님께서 어찌 어머니의 마음을 모르겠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날 위해서가 아니라 너와 내 자녀를 위하여 울라. 때로는 그렇게 울어줄 수밖에 없지만 그 눈물을, 그 최선의 눈물의 기도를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오월 이 가정의 달, 우리를 가장 아프게 하지만 그래도 포기할 수 없는 사랑하는 가족들이 있으십니까? 혹시 조금 아픈 자녀들이 있습니까? 혹은 부모님이 계십니까? 형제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 눈물의 기도가 응답받는 놀라운 시간이 지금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 주실 줄 믿습니다.